안녕하십니까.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강영천입니다. 어, 지금까지 그 세계 십 대 다이빙 포인트에 대해서 어, 시파단, 그 다음 팔라우 이야기를 드렸고, 오늘은 호주에 있는 어떤 난파선 이야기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난파선의 이름은, 이름도 재밌는 용갈라이고요. 이 제가 용갈라 갔다 온 게 벌써 이십 년이 지나서 많이 그 선박에 대해서 잊어먹었습니다. 근데 한 번 더 좀 기억을 되살리고 또 자료를 좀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용갈라 난파선도 그 난파선 중에서는 세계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, 어, 볼만하고 웅장하고 그 히스토리도 아주 재밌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배가 그 난파하기 직전에 아주, 어, 튼튼하던 모습의 용갈라입니다. 어, 우선 그 위치, 그 다음에 용갈라라는 배의 어떤 역사, 뭐 마지막 항해도 역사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을 발견하게 되는, 이것을 굉장히 오랫동안 찾아서, 어, 어떤 경위를 통해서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. 그리고 현재 이 용갈라 난파선의 모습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용갈라라고 하는 이름 자체는 호주 남쪽에 있는 작은 도시 이름이고요. 이 용갈라라고 하는 의미는 그 원주민들 말로는 브로드 워터, 넓은 물, 혹은 good water, 선한 물, 이렇게 됩니다. 어, 있기는 동해 안쪽에 있는데 그 위에 퀸즐랜드 바다 타운스빌 옆으로 가면 이 배가 나옵니다. 어, 지도를 보자면 대충 여기가 호주고요. 호주의 잠깐 볼게요. 이 위에 케언스가 있고요. 내려오면서 여기가 타운스빌이 있습니다. 음, 그 밑에 마케이가 있고 쭉 밑에 내려오면 브리스베인, 뭐 이렇게 호주가 상당히 큰 나라죠. 시드니는 한참 아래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멜번, 제일 밑에요. 이 빅토리아 주에 있는 멜번에 그 옛날, 어, 댄 아시아 퍼시픽 사무실이 있습니다. 뭐 거기 가서 잠깐 시간을 보냈는데 된 아시아 퍼시픽은 소멸돼서 없어졌습니다. 어쨌든 이 지금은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, 어, 이 지역의 다이빙을 그 하고 있는데, 그 중에 제가 처음 호주 가서 택했던 그 liveaboard가 마이크 볼 다이빙 익스피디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원래 그 호주 사람이 했다가 일본인한테 팔렸습니다. 그러다가 <clears throat> 어, 이 일본인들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팔라우에까지 liveaboard를 그 띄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. 마이크 볼이라고 하는 그 아저씨는 직접 만나봤는데 그때 보니까 벌써 팔고, 어, 바지 사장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. 그 용갈라라고 하는 배는 삼천육백육십사 톤이고 전체 길이가 백칠 미터입니다. 어, 저희들이 이 배에서 그 이틀 동안, 그러니까 두, 이박을 하면서 육 회의 다이빙을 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걸 다 본 것 같지가 않습니다. 그만큼 배가 크고 구석구석이 볼만한 게 많았습니다. 승무원들이 칠십이 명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역사를 보면 그 배가 진수한 것은 이 천구백삼 년이고요. 침몰은 거의 일 년도 안 돼가지고, 아, 미안합니다. 그 십일 년에 침몰을 했습니다. 그때 호주를 때린 그 태풍, 사이클론에 맞아가지고 이 배가 가라앉아서 백이십이 명의 승객과 칠십몇 명의 선원이 모두 실종됐습니다. 어, 그 이후로 우선 그 이 배의 마지막 그 항해를 할 때 선장이 윌리엄 나이트라고 합니다. 이 배가 멜번 저 아래쪽, 호주의 아래쪽 여기서 출발해가지고, 어, 짐을 싣고 쭉 위로 올라가서 결국은 타운스빌 옆에 약간 아래쪽에 이 배가 침몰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이 배를 사실은 호주 정부에서, 어, 찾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습니다. 심지어는 이 배를 찾아주면 그 당시 돈으로 천 파운드, 뭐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마어마한 현상금을 걸고도 사람들이 잘 못 찾아냈습니다. 그러니까 십일 년에 빠진 배가 천구백사십삼 년에 누군가가 물속에 뭔가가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. 그렇지만 이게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깊이 사람이 들어가서 그 확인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아니, 아니어서 이게 School of Fish인가 물고기 떼인가 뭐 이렇게 간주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도 사 년 후에 아, 밑에 배가 있기는 있다. 그러나 이 배가 용갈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. 이렇게 됐고요. 오십팔 년에 이 배를 탐사한 다이버들이 이 배에서 금고를 찾았습니다. 왜냐하면 금, 이 배의 세이프, 금고 안에는 이 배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이 들어있었고, 그때 이 배가 용갈라 배다고 확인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정식으로 그 배를 찾아낸 거는 천구백사십칠 년이고 그게 승인받기는 천구백오십팔 년입니다. 굉장히 많은 어, 시간이 지나서 확인이 됐죠. 어, 이 배는 현재는, 어, 호주에서는 특히 또 이 다이빙 업계에서는 적어도 호주에서 혹은 전 세계 최고의 난파선이다, 이렇게 늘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 배의 상판이 약 십오 미터의 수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은 약 삼십삼 미터입니다. 그러니까 그 Advanced Open Water Diver라면 뭐 별 문제 없이 전체 배의 깊이와 뭐 넓이를 볼 수 있겠죠. 시야는 지금 십에서 십오 미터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제 logbook을 봐서는 한 오, 육 미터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그렇게 시야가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러나 아, 조류가 심해서 이게 조류가 심할 때는 배의 반대편에서 실컷 구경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또 조류가 반대쪽으로 치면 반대편에 와서 적어도 이 내지 삼 회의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큰 배였습니다. 아, 사진을 몇 장 보는 걸로 뭐 띄우겠습니다. 이, 아, 만타와 물고기가 같이 있고요. 이것은, 어, 자주 볼 수 있고, 우리가 열대지방 가서 그 보려고 노력하는 많은 어떤 어종들, 상어, 뭐, 뭐 만타, 이, 이런 것들은 여기에 몽땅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정확합니다. 굉장히 다양한 어종이, 어, 이 난파선에 덮여 있고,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호주 그 관광성에서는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다이빙 포인트였습니다. 연산호도 잘 피어 있습니다. 이 난파선을 이렇게 앞쪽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어, 상당히 그, 그 만타는 어딜 가나 굉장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뱀도 있습니다. 에, 다이버들이 이 난파선 다이빙을 할 때 하루치기로 배를 타고 나가서 한 이 회 정도 하고 돌아오는 것도 있는데 용갈라 난파선만을 위한 liveaboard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. 얘는 이 박 삼 일간 진행하고 저희들이 그걸 탔었는데 그때 저희 친구 부부하고 네 명이 타서 어, 저희 부, 친구 부부는 너무 많이 다쳐가지고 다이빙을 못하고, 저도 사실은 이거 하기 전에 타운스빌 내려오면서 그 white water rafting을 하다가 발목을 다쳤습니다. 그래서 거의 한 발로, 어, 다이빙 육 회를 다 했었습니다. 음, 한번 여러분들에게도 꼭 기회가 되면 그 호주 가서 그, 어, 케언즈 쪽에 있는 열대지방 다이빙과 이 용갈라 난파선 다이빙을 꼭 같이 한번 해보실 것을, 어, 권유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 기회에는 그 홍해에 있는 시슬곰이라고 하는 난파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이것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배고 그 안에서 우리가 구경할 수 있는 것이 정말 다양합니다. 오늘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